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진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방탄소년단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방탄티비에서는 이천십구 년 에스비에스 가요대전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해당 영상 속에서 방탄소년단은 사전 녹화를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온 가운데 알엠은 진과 촬영에 대해서 논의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알엠은 내 인이어가 빠져서 인이어를 못 맞춰서 잘 못한 것 같아서 아쉽다. 콘서트를 위해서 정리해서 더 잘할 거야 라고 말을 했는데요. 이 말을 들은 진은 제가 들어봤을 때 남준이 굉장히 잘했다. 남준이는 기기에 영향을 받지 않고 정말 잘하는 친구이다 라고 극찬을 하며 우리의 리더 알엠을 존경한다 라고 말하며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저 영상을 보니까 앞서 초반에 잘 못했다고 하는 알엠에게 진이 우리 남준이 잘했어 라며 아미밤을 흔들어 주었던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양날개 라인 진이랑 알엠 너무 귀엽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어 가요대전 레드카펫에서 진은 이천십팔 년도 고생을 많이 했고 이천십구 년에는 더욱더 얼굴이 빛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는 포부를 밝히자 기자들은 얼굴이 빛나는 포즈를 부탁했는데요. 이에 진은 꽃받침을 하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진의 미모는 시간이 지나도 후광이 비치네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모태미남 진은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오십팔 개국에서 만 팔천여 명의 남자 얼굴 중 세계에서 가장 조각난 얼굴 탑 텐에 진입했던 바 있는데요. 이에 조각가 라데크 쉬크는 심사숙고한 끝에 아름답게 균형이 잡힌 대칭적인 얼굴과 독특하고 통통한 입술로 진의 사진을 선정해 화려한 트로피를 만들었습니다. 이 연출의 절반은 진의 사진에서 찍은 것이며 나머지 절반은 쓰리디 기술을 사용해서 렌더링 되었다고 하는데요. 트로피까지 만들어지게 됩니다. 와, 역시 월드와이드 핸섬 진 정말 대단합니다. 이 트로피가 진에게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한편 익사이팅 디시에서 지난 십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카페 아르바이트생이면 매출 잔뜩 올릴 것 같은 스타라는 주제로 투표를 진행한 결과 진이 오십구 점 칠 퍼센트의 득표율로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매력의 순위로는 훤칠하다, 부드러운, 똑부러지다 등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진이 카페에서 알바를 하고 있으면 매일 가서 눈호강할 것 같습니다. 장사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줄을 서고 있을 것 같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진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